저는 언제 철들어요? 이제 다시 써야 돼. 처음부터. 아까 연습했어. 화이팅. 한번 여기 한번 해야 돼. 전화 온다. 전화 왔어. 뭐 테스트 콜? 받으세요. 왜 일로 안 오지? 아, 일로 온다. 이 여자는 집에 불이 났어요. 네, 들려요. 말해줘? 걔 위중하니? 아니. 그럼 할 수 있니? 혹시 저희 목소리가 작게 들리세요? 해가지고 나한테 목이 신상되냐고. 그래서 주절주절 주절주절하고. 알겠대. 들리긴 하나 봐, 내 목소리가. 어, 들려. 왜냐면 의사소통이 돼. 나도 저번에 된다고 했잖아. 화이팅! 창현아 놀라지 마. 나 내일 했어. 어떡해. 들리긴 하나 봐. 걘 그거 왜 챙긴 거야? 몰라, 내가 왜냐면 시원하게 달라 했거든. 이랬어. 거기서 막 탄내 난다고. 야, 그 포카는 어디서 난 거야? 아니, 내 바닥에 있던 게 없어졌어. 이거 내가 진짜
살 좀 쪘어. 살 많이 쪘지? 많이 쪘어. 아니 여기서 김치찌개하고 밥 먹어봐. 얼마나 맛있어. 김치찌개, 된장찌개 막.
안녕.
어머, 그래도.
잘 보여, 잘 보여. 어디 뭐 아프니? 어. 잘 보여, 잘 보여.
한번 해서. 저 조심히 들어가고, 조심하고 알았지?
그렇지. 맛있는 것도 먹고. 활동? 이번 활동 진짜 너무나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잖아. 그래서 난 너무 행복한 활동을 했던 것 같아.
네네네네.
아, 들려, 들려.
아니요?
응. 그래. 나는 장소가 중요하지 않아.
뭐 너무 이쁜데 그렇게 가렸는데도.
마음이 중요한 거야. 당연히 이제, 저는 또 이제 효진이.
아, 네. 나 괜찮아.
왜냐?
아니, 누나, 아니, 뭐, 그래도 바쁜 거 다 끝났나?
왜냐면 효진이가 또 이제 잘 저의 개그에 많이 웃어주기 때문에 또 옆에 있으면은 이 자신감 상승.
아이, 무슨 커피 먹어요?
유토도 있고 싶긴 한데 하면 셋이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해.
괜찮아. 그래도 이렇게 옆으로
아유,
어,
그 사람이 말이야.
아,
병원까지 찾아오게 하고. 아유, 뭐 나야 보는 건 좋은데 병원 말고 다른 데서 보고 싶어.
아유, 누나가 이미, 누나가 받아야지.
빨리 나와요.
얘기 가서 얘기.
맛있는 거 먹게. 내가 사줄라. 먹을 거 생각이나 해놔요.
맞지? 맞지?
네, 내가 더 고마워.
애기들은 잘 지내고 있 초등학교로?
나도 몰라, 씨. 가야 된대. 간다. 안녕.
다 원래.
그런 데 가는 게 제일 편해. 연락 그런 데 가는 게 제일 편하고. 그래가지고 네가 이한테 얘기하고. 그런 거 얘기 안 한다.